안녕하세요, 파파준스입니다. 길었던 구정연휴 기간, 세자매는 겨울 스포츠의 꽃, 스키를 배우러 갔습니다. 처음으로 스키를 배우는 아이들과 26년 만에 스키를 타는 파파준스의 여정, 그리고 홋카이도 스키 여행을 계획하기까지 세자매의 우당탕탕 인생 첫 스키 함께 하시죠. 아이들의 스키 강습을 위해 수도권에서 접근성이 좋은 지산 리조트로 향했습니다.
오, 스키 배우러 처음 왔습니다.
과연 아이들이 스키를 잘 배울 수 있을까요?
리프트 타고 올라갈 거야. 맞죠, 아빠?
몰라, 오늘 첫날이라 올라갈지 다음에 올라갈지 모르겠어. 오늘은 기본적인 거 배우고 그리고 리프트 타고 올라가겠지 다음 주에?
아니, 오늘 올라가겠지.
그건 선생님이 계획대로 하시겠지?
선생님한테 빵꾸똥꾸가 뭐야?
이거 신으면 이제 돌아다니기 불편하다.
신어보면 알걸. <laughs>
아, 아빠 아닌 것 같아.
넣어봐. 쭉 힘을 줘. 힘을 줘서 밀어 넣어야 돼. 그 일자로 꽂아도 돼요. 이거 됐다.
다들 스키부츠 처음 신으셨을 때 기억나시죠?
예원아 언니 옆에서. 오, 멋있는데.
처음에 배우는 게 되게 힘들고 어려운데 집중해갖고 배우면은 높은 데도 갈 수 있으니까 처음에 좀 힘들어도 열심히 해줘, 예원아.
역시 스키의 근본은 삼각형 A자 만들기죠.
자동 왔다 갔다 해봐.
A B A B A B A B A B A B.
그리고 안전에 가장 중요한 넘어지는 법과 일어나는 법 배우기.
바닥에 머리카락이 있는 이유를 알겠네.
아이들은 몸이 가볍고 유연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스키를 빨리 배우는 것 같습니다.
와, 저거 그냥 애들이라 그런가? 그냥 바로 타네. 아슬아슬한데 <laughs> 그냥 바로. 저게 타는 건지 미끄러져 내려가는 건지 모르겠네.
기본은 배웠으니 바로 초급자 코스로.
예진아, 항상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된다.
하나, 둘, 셋.
야! <laughs> 가랭이 찢어지겠다.
잘 타네. 예진아, 엄청 잘 내려오네.
나 진짜
잘 탄다. 너 진짜 잘 탄다.
나 이거
예진이에 비해 예원이는 아직 우당탕탕하지만 그래도 씩씩하게 잘 내려오네요.
<laughs> 야! 예원 대단한데. 오, 엄청 씩씩한데. 오, 멋있다. 잘했어. 어땠어? 재밌었어? 오, 예원이 타는 거 봤는데 엄청 잘 타던데? <laughs> 와, 예원아 어떻게 저렇게 높은 데를 내려왔어? 몇 번 넘어졌어? <laughs> 10번 넘어졌어? <laughs>
역시 스키 타고 나서는 따끈한 라면이 제격이죠. 뚝배기 바닥까지 비우고 오늘 첫 레슨을 마무리합니다. 쇳불도 단김에 빼라고 아이들이 스키에 흥미를 가졌을 때 바로 두 번째 레슨을 받으러 출동했습니다. 막내 예림이도 함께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도 함께 탑니다.
애들은 걱정이 안 되는데 내가 지금 스키를
응. 아, 그니까 몇 년 만에 타는 거야?
아빠, 아빠. 둥둥.
내가 12살 때 타고 지금 타는 거니까 스키.
아, 무슨 12살이야. 아, 스키?
스키는 26년 만에 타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아빠 뒤에서 만나.
안녕.
그래. 너네 찾으러 갈게, 아빠가.
예진아. 예진아. 예원아, 잘하고 와.
아,
이제 아빠가 살아 나올 것인가, 살아올 것인가.
나도 잘 모르겠다.
스키 산 거 봐봐. 아니, 뭐, 무슨 장비부터 사놓는 건 뭔데? 언제 산 거야, 이거는 또?
그래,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그냥 다 까자.
예림아, 아빠 뭐 샀대? 오, 멋있는데? 여보가 좋아하는 색깔이네.
이게 스키 보드야, 이거는.
스키보드?
스키가 아니고.
어, 봐봐, 저거 봐봐.
부러워? 멋있지, 이거. 예림이도 조금만 있으면 배우자.
그래, 얘, 내년에 배울 수 있어, 쟤도. 아, 뭐, 고글고 뭐고 다 새 걸로, 세핑으로.
아, 이걸 왜 뜯는 걸 깜빡했지, 오기 전에?
어머, 아주 그냥,
<laughs>
샀을 때 라벨을 뗐어야 되는데.
세핑으로 다 구매해서 왔네. 어우, 또 색깔도 맞췄어, 그 와중에.
아, 맞춘 건 아니야.
그래?
우연히 이거 다, 이게 내 사이즈가 손이 이런 게 커가지고 그런지 2월 상품인데 다 있더라고.
어, 2월 상품이라.
2월 상품.
2월 상품이라.
February 상품.
<laughs> 신상품이다. <laughs>
아유, 선크림이나 빨리 바르자. 아유.
나도 아빠야.
너가 아빠라고?
아이아이아이아우.
앉아. 앉아.
이거 봐!
<laughs>
나 좀 편하게 신고 싶어. 여러분, 스키는요 몸 푸는 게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필요 없는지 아세요? 부츠 신으면 다 몸이 풀려요.
오케이.
다른
정샤, 둘은
다른 사람 같다.
다른 사람 같아?
26년 만에 가보자!
여보 잘 다녀와.
눈도 내리고 26년 만에 스키 타기 딱 좋은 날이네. 올라가는 길에 보니 예진이와 예원이 모두 레슨을 잘 받고 있네요. 무사히 첫 라이딩을 마치고 리프트에서 만나서 아이들과 함께 정상으로 향합니다.
폴 수집해 놓은 것도 아니고 뭐 왜 이렇게 많이 떨어뜨렸대?
간직하는 거 아니야? 다음에 왔을
오늘 좀 특이하게 많네요, 좀.
초보 슬로프에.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많은데요 오늘? 봐봐 예진아, 아빠가 너한테 고글 쓰라고 했는데 네가 안 쓴 거야.
난 괜찮아.
괜찮아? 방금 안 괜찮다고 한 거 같은데?
우리 막내 예림이는 뭐하고 있을까요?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열심히 먹고 마시고 있네요.
이거 뭐야 <laughs> 마시는 게. 너 이계인 같아. 이계인 누군지 알아?
강철검을 만들었습니다.
방금 아 뭐야. <laughs> 아이고 정말.
아이, 정말.
스키장에 먹으러 왔어 예림아? 어? 먹으러 왔어요? 무슨 생각해? 그 다음을 뭐 먹을까 생각하는 거야? 아가씨 이제 좀 그만 좀 먹어요. 아가씨 좀 그만 먹으라고요. 진짜 먹으러 왔어. 넌 진짜 먹으러 온 게 확실해.
예, 패밀리 구독 잘 꾹꾹. 예, 패밀리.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스키 레슨 시작!
너는 레슨이 아니고 너는 선생님하고 데이트하러 온 거 같아.
방향 전환의 기본, 오른다리 왼다리에 체중을 실어 방향 전환하는 연습을 합니다.
잘하네.
완전 잘했어, 완전 잘했어. 근데 방금 배운 대로 타야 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안 돼, 알았지?
아, 이 코스가 이거 한 3배는 길어야겠다. 이 리프트 기다린 거에 비해서, 그치?
그렇죠.
좀 짧아요.
많이 짧아요.
많이 짧죠?
많이 짧아요.
이예원!
귀여워.
너 장갑 또 안 꼈어?
그 선생님이 힘들었대.
오우, 야, 손 엄청 빨간데?
너 진짜 이거 손 빨리 들어가서 따뜻한 거 녹여야 돼, 너. 얼었어, 손이.
따뜻해지지 않을래?
우리 막내는 먹을 거 실컷 먹고 이제야 좀 몸을 움직이러 나왔습니다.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게요. 아이스크림 줄게요.
아이스크림이요? 팥빙수예요?
근데 놀이를 해도 꼭 먹을 거 관련된 놀이를 해.
아이스크림이요?
과일 시럽 주면 그냥 뿌려서 다 먹을 것 같아, 너.
저기 주무세요.
더러울 것 같아.
너무 많이.
앞에 잘 안 보이니까 조심히 내려오래.
아무것도 안 보여.
봐봐. 그치? 눈 많이 내리니까 잘 안 보이지, 앞이. 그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눈 그렇게, <laughs> 눈 그렇게 세게 뜨는 거야? <laughs> 예림이 내려올 수 있겠네. 눈 세게, 세게 떠가지고. 엄마 보고. 엄마 보고 봐봐. 오! 여기 봐야지, 카메라. 으.
우리 걸 이렇게 망치다니.
아니, 엄마가 할게.
우리가 다 망치지 마. 다 젖었잖아, 너 때문에.
누구한테 화내는 거야?
저 안에 들어있는 먹을 게 젖어서 화나는 거야.
일단 진라면, 일단 진라면. 안 매운 거.
삼각김밥도 먹고 싶고 이것도 먹고 싶고.
사, 알았어, 다 사, 그러면. 이거랑 육개장?
나 육개장, 육개장. 이거 애들이랑 나 삼각김밥. 됐다.
오케이. 손에 잘 맞춰서 해주세요.
난 살짝 밑에.
짜게 먹으려고?
아니야.
전 스키 타고 나면 버거킹!
제발 오늘의 운세는?
오! <laughs>
이렇게 두 번째 스키 레슨도 무사히 마무리됐습니다.
누가 잘하는지 모르겠. 오, 예림이 잘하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 꾹꾹 해야지.
손 치워, 손 치워!
오, 잘하는데? 오! H.O.T인데?
나 살짝 진지한 표정으로 좋아요.
오케이.
와, 눈이 온다.
다시, 다시. 저기 아빠한테. 좀 뒤로 가서.
자, 자, 자. 썸네일 제일 잘 나온 사람 제일 크게 넣을 거야.
예원아. 내려가서 우리 다 같이 찍자.
어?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왜?
여보 거 아니야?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여보 거네. 봐봐. 여기 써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U.
It's not mine.
U.
You.
U.
You. 비가 오는 거리에. 누가 좀 잘 추나 보자. 댄스 파티.
나 여기 아직.
예. 에. 예림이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림이 1등. 예원이 잘하고 있습니다. 오, 잘해. 오, 잘해. 오, 잘하고 있어. 오, 잘하네.
예진이는 그 이후로 심화 과정을 배우기 위해 저와 몇 번 더 스키장에 갔습니다.
심화 과정에서는 체중 싣기에 더욱 집중했습니다.
오, 된다, 된다, 된다. 오오오, 된다, 된다, 된다. 아니, 그 발 아니지. <laughs> 그래도 어디가. 예진아, 글로 갈 때 왼발을 들어야지. 야, 예진아, 네가 이걸 잘해놔야 아빠랑 일본 가서 타지.
이렇게 예진이가 심화 과정까지 배운 이유는 바로 다음 주에 홋카이도에 스키 여행을 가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홋카이도의 대표적인 눈의 도시이자 겨울 축제로 유명한 삿포로, 그리고 파우더 스노우로 유명한 토마무 리조트 스키장. 홋카이도에서는 어떤 우당탕탕한 일들이 예패밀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해주세요.